안녕하십니까. 돈창고입니다. 요새 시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요사이 며칠 바닥에서 지금 전 종목 주식을 지금 돌려버리는데요. 앞으로 선거 내년 3월달 국회의원 선거 전까지는 지금 공매도 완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좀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공매도를 과도 가입돼 가지고 주가가 빠져버린 주식 태광산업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태광산업을 한번 거론했지만은 오히려 더 55만 5천원까지 빠졌다가 지금은 59만 9천원 올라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이제 다른 주식도 지금 올라오겠지만은요. 지금 태광산업은 실적은 좋습니다. 실적도 좋고 이제 그동안에 종합지수가 이탈하면서 전체적으로 밀려버렸던데 이 공매도가 많이 가입된 종목으로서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매도가 완화가 된다면은 이런 주식은 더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철저히 내재가치 비해 저평가된 주식, 지금 59만 9천원 아주 저가입니다. 이런 주식은 약간의 올라가도 따라 잡을만 해요. 지금같이 고금리로 회사들이 어려운 시기에 현금 보유액만 해도 8천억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요새 금리가 높아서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아주 안전하고 좋지요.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이 공매도로 인해서 반영을 받지 못하고 줄줄줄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오히려 지금 외국인도 공매도를 쳐버려 이 종목 태광산업을 공매도를 쳤다가 공매도 완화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태광산업. 지금 이 회사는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찾아봐도 찾아볼 수 없는 저평가, 유보율이 무려 75,000%나 되는 저평가 주식입니다. 유보율이 자그마치 75,000%, 코스피, 코스닥에서 다 찾아봐도 이런 주식은 없을 것입니다. 이 주식 고점은 180만원에서 이 주식 고점은 180만원에서 지금 59만 9천원, 아주 말할 수 없이 싸게 있는 구간입니다. 내재 가치만 해도 500만원, 500만원에 10분의 1 수준밖에는 안 됩니다. 지금 과거 한국무브넥스 회사 이름 바뀌기 전에 한국 프렌지 자산가치가 한 주에 1,500원입니다. 현재. 그런 주식이 1,500원 있을 때는 내재가치비 아주 저평가했었지만은 지금은 내재가치에 근접에 올라와 있습니다. 한국 프렌지 내재가치가 1,500원이니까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일입니다. 한국 무브넥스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꼭지에서는 항상 위험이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감나무에 제일로 위에서 열린 감 먹기 좋을 것입니다. 그런 감은 까치들한테, 새들한테 맡기고 내려와야지, 그놈까지 다 먹겠다고 올라가서는 다리가 부러질 것입니다.
그 꼭지 있는 감은 아무리 보기 좋아도 새들한테 먹이감을 놔주고 내려와야 될 것입니다. 일단 한국무브넥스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욕심을 버리고 이제는 차분히 내려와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종목 태광산업 공매도 완화 수혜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59만 9천원 아주 관심이 가는 종목입니다. 엊그저께도 한번 얘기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시장이 안 좋은 상태로 55만 5천원까지 밀려버렸는데요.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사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단기도 좋고 중장기 한 3년 가지고 가도 꾸준히 앞으로 수익이 크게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은 역배열 상태지만은요. 주식은 제일로 싸게 살 시기는 이동평균선 역배열로 있을 때가 제일로 싸지요. 지금 현재 가격이라면은 발바닥에서 발등에 와 있는 주식일 걸로 보여집니다. 태광산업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주식 수도 작거니와 이 주식도 유통 물량이 적어요. 오너들이 80% 갖고 있고 유통 물량 20%밖에 안 된 주식입니다. 그래서 특히 유통물량 적은 주식이 시세를 내기 시작하면 큰 상승이 나오는 원리입니다. 삼성전자 같이 주식수가 엄청 많은 주식은 7만원에서 14만원 더블 가기는 힘들어도 이런 주식 태광산업은 더블 가는 것은 쉽습니다. 60만원짜리가 120만원 가는 것은 쉬울 거예요. 충분히 가치가 있는 회사. 이 어려운 난국에서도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금리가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혜를 보고 있는 회사. 이 태광산업그룹이 다 그렇습니다. 대한화섬도 그렇고요. 흥국화재도 그랬고요.
이 태광산업 계열 이 3인방이 다 이렇게 좋습니다. 저평가되고, 그래서 이런 주식을 관심을 가지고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